네, 오늘은 역대하 34장 1절부터 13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히스기야가 13대 왕이었고 그 히스기야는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움직였고 므낫세는 14대 왕이었습니다. 타락했다가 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뒤에야 다시 하나님의 신앙을 회복하려고 했고, 하지만 산당은 남은 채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에서는 아몬이 15대 왕이었는데 온갖 우상 숭배를 하고 그리고 신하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남유다 16대 왕으로 요시야가 됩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의 아버지들은 아합의 길을 걸었는데 이 요시야는 다윗의 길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아합의 길은 성경에서 우상숭배, 이 바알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을 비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길은 여호사밧, 히스기야처럼 이 요시야가 걸었던 이 길을 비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길은 무엇일까요? 3절 말씀을 보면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다윗의 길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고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우리 요시야가 다윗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을 찾았던 것처럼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찾을 때 소망과 생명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하반절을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며 이 바알 제단을 헐고 태양상 아세라 목상을 가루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다윗의 길은 무엇이냐면 온갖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 숭배들을 제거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았다라면 이제 5절에서는 제사장들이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8절도 읽어볼까요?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기를 마치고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정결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전을 수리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에 있어서도 이 하나님의 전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고 은혜의 자리를 더 풍성하게 하는 그 다윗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라면 은혜의 자리를 파괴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찾기보다 내 욕망과 욕심을 찾는 아합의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길을 걸어가시겠습니까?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 자신이 길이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우리는 이제 내 욕망과 욕심의 길을 멈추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살 줄 믿습니다. 오늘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요시야 왕은 몸부림쳤어요. 그런데 요시야만 몸부림친 것이 아니라 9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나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니라. 요시야만 아니라 백성들도 성전 수리를 위해서 헌금을 합니다. 진정한 부흥은 지도자만 아니라 백성들도 함께해야 돼요. 성전 수리를 위해서 이 백성들이 헌금을 하면서 헌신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목회자만 아니라 지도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모은 헌금을 10절 말씀 보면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모아진 헌금은 여호와의 전의 일꾼들에게 주고 그 전을 수리하는 데 사용합니다. 헌금은 목적대로 거룩하게 사용되어야 됩니다. 무너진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면서 신앙을 회복하는 데 쓰는 거야. 우리 세길교회에 드려진 헌금도 우리 신앙을 회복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 쓰여지길 축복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아합의 길이 아니라 요시야가 믿음의 길, 다윗의 길, 이 생명의 길을 걸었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합의 길을 멈추게 하시고 다윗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